우리 경주에서 오신 유도인분 질문이 뭐죠?
저 어깨로 메치기 배우고 싶습니다.
오케이. 지금의 어깨로 메치기의 문제가 뭐죠?
잘 안 들어갑니다.
아, 들어가는 게 어려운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들어가서 못 던지는 거예요? 들어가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?
들어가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.
어, 오케이.
네.
한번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. 자, 사이먼 도미닉 선생님 나와주세요. 음. 자, 반대쪽한테 할 거죠? 네, 오케이. 자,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하는 실수, 어깨로 메치기에 들어갔을 때 이제 상대방하고 상대방, 예, 상대방하고 이제 공간이 생긴다. 내가 여기 들어갔을 때 공간이 없어야 되는데 공간이 생긴다. 그리고 내가 들어갔을 때 상대방 팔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돼서 상대방이 이제, 어, 짚고 버틸 수 없게끔 만들어 주는 각도로 상대방이 붙은 상태에서 상대방이 이게 붙은 상태에서 이제 끌어내려야 되는데 상대방하고 이제, 어, 멀어지는, 멀어지는 문제여가지고 어깨로 메치기를 잘하고 싶다. 이거는 굉장히 저 솔루션이 가-, 간단한데 뭐 잡고 여길 잡던 여길 잡던, 어, 상대방 가장 가까이 앉아서 머리 들고 머리 들고 내 겨드랑이 바짝 붙인다는 느낌으로. 버텨? 네. 하체만 버텨. 아, 버텨 버텨. 내 뒤쪽으로, 내 뒤쪽으로. 자, 여기서, 여기서 팔로 내리는 게 아니고 광배근에 힘줘가지고 겨드랑이 닫아준다는 느낌. 자, 그렇게 해서 내가 상대방이랑 붙어야 되고 상대방, 상대방의 겨드랑이 껴서 붙어야 되고 붙어야 되고 모든 게 붙어야지, 모든 게 붙어야지 쉽게 상대방을 이제 던질 수 있다. 어깨로 치기는 해보세요. 아니, 그거 들지 마세요. 들지 마세요. 내가 낮아질 거니까. 자, 이거를, 이거를 드는 동작을 하니까 들었다가 내려오는 시간에 틈이 생겨가지고 이제 못 던지는 거니까 내가 낮아질 거니까 머리 넣으면서 붙이세요. 오케이. 다시 머리 넣으면서 붙이세요. 아, 들지 말고 꼭 더, 더 앞으로 밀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점프 뛰어서 앉는다는 느낌으로. 그치, 그치. 지금 이제, 지금 이제 땅 돌아가는 게 그만큼 잘 붙이고 있다. 그러니까 더, 더 땅 앉으면서 끌어내려. 이거 들지 말고. 자, 그냥 하다가 잡은 상태에서 땅 끌어내려.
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끌어 바닥으로 끌어내릴 수 있으면, 잘 끌어내리면 어깨로 메치기는 쉽게 넘어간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어깨로 메치기를 잘하고 싶으면 첫 번째 거, 이 체크해야 될 게 상대방하고 내가 얼마나 떨어지느냐, 얼마나 잘 붙고 있느냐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대방을 내가 바로 끌어붙이고 있느냐. 뭐 든다는 동작에서 한번 로스가 생긴다든지, 아니면 내 낙차에서 떨어, 몸이 떨어지고 팔을 당기는 동작에서 두 번째 로스가 생긴다든지, 이런 걸 체크해서 상대방에게 빠르게 붙으면서 앉으면서 끌어내리면 된다. 어깨로 메치기는 굉장히 쉬운 기술이다. 어렵게 생각하지 말자. 여기까지 경주에서 온 어깨로 메치기 궁금증 해결이었습니다.